아, 여기 거기 같다. 등교하다가 마을 주민이 말 거는데 이거 걔네들 등교하는 길이었을 것 같아. 와, 진짜 지붕이 특이하긴 해. 뭔가 특이하다고밖에 할 말이 없군. 특이합니다. 이거 이거 사토코 집인데? 사토코의 집인데? 사토코 집 맞죠? 음, 여기는 뭔가 학교 갈 때 갔던 길 같은데? 히나미자와가 한눈에 보인다. 신당만 보면 돈 받고 싶어. 옆에 꽃이. 우와. 배고파, 배고파. 게임에서는 레나가 밥 해주는데. 어, 어, 한다. 어, 어, 이걸 바랬다고. 이거 하고 싶었다고. 아, 아, 이거 근데 안에 굿즈가 새로운 그림체라 가지고 저는 원작 그림체가 좋은데 비교 띄워드리겠습니다. 원작 신 그림체. 저는 이게 좋거든요. 그 원작 그림이 한 개가 두 개 있었는데 엄마 선물 하나 샀어요. 엄마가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 이거 하나 샀고, 아차차차, 예, 또 내려갑니다. 아니 분명 케이치네 집 있을 텐데. 여기 여기 그거 같아. 여기 하굣길. 레나가 겁나 소리치는데. 어 여기도 어 여기 있었다. 아, 나도 이런 순례를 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어. 이렇게 기쁨을 주잖아 사람에게. 근데 이 시라카와고가 원래 겨울에 오는 걸로 유명해요. 근데 난 딱 지금 왔어야 됐어. 왜냐면 히나미자와는 여름이거든. 하하. 우와, 여기다. 원래 공사 현장 나오거든요. 댐 건설 중이라서. 공사 현장 봐봐. 이거 일부러 만드는 거 같은데? 성지순례 하라고? 진짜 공사하는 거야? 히나미자와 재현하려고? 사람이 없어서 물어볼 수가 없네. 뭐야 이게? 무슨 솜사탕 같이 생겼어. 어, 뭔가 또 판다. 이 안에는 없겠지? 이거 났어요. 어, 귀여워. 너무 귀엽게 판다. 먹을까? 귀여운데. 우와. 시라카와 오리지널 사이다래. 우와, 이거 먹어야겠다.
three hundred yen.
거기서 먹어야지. 너무 귀여우니까. 아, 뜨거! 이게 오리지널 사이다 맛있었거든요. 다른 지역은 후쿠오카 맛있었어요. 맛있다. 역시 확실히 마을이 주는 느낌답게 씁쓸한 그 느낌이 있어. 끝맛이 막 달지 않아. 일단 케이치 집을 찾아야 돼서 쉴 수 없습니다. 쉬는, 쉬는 곳, 쉬는 곳. 다다미 좀 쉴까 진짜. 드디어 왔어. 맞아, 이 입구였는데. 와, 여기가 리카네 집이었어. 예쁘다. 소원을 많이 비니까 소원 비는 속도가 빨라졌어요. 아니 근데 케이치 어디 사는 거야? 아, 나오질 않아. 길이 맞는지도 모르겠는데 더 이상 못 가. 돌아갈래. 귀엽기는 진짜 무지하게 귀엽다. 거의 집 중에서 제일 귀여운 수준이야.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만드냐고. 다리가 엄청 무서운데? 돌인데 흔들리는데? 미친 개 무서운데? 이걸 걷는다고? 아니 진짜 미친 미친 다리야 이거. 돌로 만들었는데 흔들리는데 이렇게 생겼어. 대체 누구 생각이야? 와, 개미쳤죠. 여기가 바로 댐 건설 현장. 아, 너무 예뻐. 이래서 시라카와로 이름을 붙인 것 같아. 전통 발견. 요즘에 저라면 저걸 넣을 수도 있겠지? 오, 우와. 음, 우와, 귀여워. 이제 슬슬 두 시라서 다카야마로 가야 돼요. 乗り場はどこですか? 이거 못하면 사십오 분 기다려야 돼. 싫어. 열심히 하고 계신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최고야.